언니는 이해가 안 되겠지. 남자를 사랑해본 적이 없잖아.
네가 다른 사람이 목복을 보게 돼도 분명히 또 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
짧은 기간 동안 이 세 작품을 어, 한 극단에서 보여준다는 게 참 쉽진 않은데 관객들한테도 되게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고.
앞으로도 저희는 저희가 잘하는 연극으로 관객들에게 세상의 다채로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기 세상이라는 드넓은 무대를 배경으로 예술을 펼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손을 뻗으면 닿을 것만 같은 거리에서 그 누구보다 진솔하게 자신을 드러내죠. 한치의 거짓도 없는 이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 편의 연극이라는 말 공감하시나요? 무대 위 조명이 켜지면 이야기가 시작되듯 우리는 매일 각자 자신만의 장르 속에서 저마다의 인생을 살아내고 있죠. 오늘 만날 예술은요, 아주 오래전부터 대구 연극계의 작은 불빛을 밝혀주던 존재입니다.
네, 저희 극단 한울림은 천구백구십칠 년 창단해서 올해로 이십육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매년 다섯 편 이상의 공연을 올리면서 지금까지 한 백 편 정도 넘게 공연을 올린 것 같아요. 대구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전문 극단입니다.
연극으로 한바탕 신명나게 놀아보자는 극단 한울림의 이유 있는 메아리, 한울림 골목 연극제가 관객들의 곁을 찾아왔는데요. 늘 새로운 시도와 실험적인 정신으로 지역 연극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이들. 올해는 어떤 작품들이 무대에 올랐을까요?
저희 골목연극제는 올해로 십이 회째를 맡고 있고요. 저희 시작은 활동하고 있는 단원들이 자기가 원하는 팀, 공연을 만들어 보자고 해서 각자 한 서너 팀을 만들어서 서로 만나서 연출도 해보고 연기도 해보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게 발전하게 돼서 서울뿐만 아니라 더 지역에 더 좋은 공연이 있으면 초청을 해서 저희 극장에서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년과 같이 작품 편수는 크게 달라진 게 없고요. 초청작도 있고 이렇게 한데 기간을 한 달에서 세 달로 늘렸거든요. 그래서 관객들이 좀 더 긴 시간 동안 극장에 찾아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제십이 회 한울림 골목 연극제에서는 총 세 편의 작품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한울림 프로젝트만의 색깔이 돋보이는 작품부터 지역에서 활동하는 다른 극단들의 초청작까지 다채롭게 준비했답니다.
세 명의 남자 청춘들이 얼떨결에 <laughs> 백 평이라는 월세를 얻게 되거든요. 근데 월세를 못 갚으니까 이거 어떻게 갚아야 되지? 하다가 헬스장을 차리게 돼요. 근데 기구 살 돈이 없으니까 맨손으로 막 헬스를 하면서 고객을 유치하려고 고군분투하거든요. 근데 과연 이들이 <laughs> 정말 고객을 유치해서 잘 나갈 수 있을지 재밌게 꾸려놓은 코미디극입니다.
전주에서 활동하는 극단 빈칸의 작품 카모마일과 비빔면은 결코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남녀 사이의 은근한 사랑을 음식으로 비유하며 관객들의 격한 공감을 자아내기도 했죠.
어, 이 언니야들이라는 이름은 저희 둘이 극단에서 제일 완고다 보니 감독님이 저희들을 부르실 때 항상 언니야들 이리 와봐라 이렇게 <laughs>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언니야들이란 이름을 <laughs> 사용하게 됐습니다.
극단 한울림의 든든한 울타리이자 고참 선배로서 지역 연극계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는 이지영 대표와 정선현 단원.
예, 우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보고 있는 대본을 수평으로 내려놓을 때 그때 넌 네 욕망을 지배하게 될 거야.
끝이 보이지 않는 연습 과정에 때론 힘들 때도 있지만 무대에 섰을 때 짜릿한 희열을 떠올리며 오늘도 함께 힘을 내보는데요.
그러니까 왜 내가 장님이야? 내가 막 넘어졌.
두 언니 아들이 보여줄 무대에 어떤 인생이 녹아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 극은 원작이 프랑스작인데요. 요거를 저희가 각색을 통해서 국내로 들여오면서 대구의 현실, 그러니까 대구의 연극계의 이야기로 만들었습니다. 연출가 이지영과 배우 정선현이 만나서 사 년 만에 만나서 작품을 만들어 가는데요. 처음에는 막 의기투합해서 서로 반갑고 잘해보자 으쌰으쌰 하다가 방백 형식으로 서로의 속내를 막 드러내거든요. 욕을 하게 되면서 막 절정으로 가게 됩니다. 정말 치열하게 막 싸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재밌게 블랙 코미디로 푼 연극입니다.
지영 선배랑 저는 지금 같이 한 지 근 이십 년이 다 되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눈빛만 봐도 척하면 쿵이죠. <laughs> 그러니까 말이 따로 필요 없고, 아, 물론 어떤 사소한 부분은 조율이 필요한데 이렇게 던지면 요렇게 받아주는, 요렇게 받으면 저렇게 또 던지는 요런 이런 어떤 콩닥콩닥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환상의 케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무대 위에는 연출가 역의 지영과 배우 역의 선현, 단 두 명의 인물만 등장하는데요.
우리의 정선현보다 더 훌륭한 배우를 찾을 때까지 사십팔 시간 생각할 시간 좀 갖자.
지은아, 이렇게 가게 돼서 좀 아쉽다. 근데 있잖아, 나 진짜 좋은 작품에 출연하고 싶었거든? 작가를 위해서 존재한다.
정말 그렇게 생각해?
무슨 소리야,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지.
설명할 때 움직일까?
응.
막 하면서 네가 네가 내가 이거죠. 뭐야? 너 무대 위에서 이렇게 하면서 무대 위에서 쏟아 붓는 거야. 이렇게 움직여도 별로 괜찮지?
아, 알겠다. 그
존재만으로도 든든한 두 언니야들이 관객들에게 전하는 가장 솔직한 우리들의 진짜 이야기.
그 누구도 재현할 수 없는 너만의 몸짓으로 무대 위에 거야.
과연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요?
그게 팔십 분 동안 진행되면서 퇴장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리고 움직임도 움직임인데 서로 끝없이 대사를 쳐요. 끝없이 대사를 막 빠르게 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방대한 양, 그러니까 연극 지식에 대해서 또 막 얘기하거든요. 평소에 쓰지 않는 말들이 많고, 그래서 이걸 외우기가 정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쉴 새 없이 두 사람이 쌓아가는 케미, 그 다음에 두 사람이 쌓아가는 에너지, 그래서 두 사람 간이 만들었던 그 공기 안에서 터지는 어떤 케미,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이인극의 매력인 것 같아요. 쉴 틈이 없다는 게 단점이지만 그 안에서 쌓아온 모든 에너지들이 응축된다는 게 정말 대단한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네가 경찰복 입고 나오잖아.
프로젝트 팀으로 시작했지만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매년 꾸준히 관객들을 만나오고 있는데요.
돌아! 보는데 이게 엉덩이가 이만한데 이게
이십 년이라는 세월 속에 인생의 쓴맛과 단맛 모두 겪은 언니야들의 진정한 연극 인생을 엿볼 수 있는 무대 게임이 이제 곧 막을 올립니다.
저희 무대 게임은 연출가와 배우가 무대 위에서 만들어가는 케미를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이 두 사람이 서로에게 보여주지 않은 속마음들을 낱낱이 보실 수 있어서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이게 진지하게 흘러가는 공연이 아니라 블랙 코미디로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웃고 즐기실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공연일 것 같습니다.
연극의 마지막 조각을 완성시켜줄 관객들도 하나둘씩 공연장에 들어서는데요. 무대 위 예술의 세계로 빠져들 시간 함께 감상해 보시죠.
너무 마법 같다. 잘 지냈어? 궁둥이 만지지 말고. 언니 말 뭐든지 척척 빨아먹을 거야. 난 양분이 필요한 배우잖아. 흡수하는 배우.
우리 천천히 갈 거다.
오케이.
천천히 깊숙이 들어갈 거야. 어? 이 경험은 지워지지 않을 거고 너한테 어떤 흔적을 남겨.
응?
근데
언니 걔 꼬실 거야?
특별한 무대 장치 없이 오롯이 감정과 대사만으로 이끌어가는 팔십 분의 시간. 숨소리, 눈빛, 표정 하나하나 그 어떤 것도 허투루하지 않는 두 사람의 열연에 객석 끝까지 진한 감동이 밀려옵니다.
넌 내 작품을 몰라.
아니야 언니야, 나 진짜 알아. 나 언니 자꾸 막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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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었어. 언니가 나를 막 이끌어줄 거잖아.
내 작품만 생각하자. 얘가 내 작품을 해야 돼. 얘가 연기를 잘해야 돼. 다른 건 부수적인 문제.
그래, 선현은 작품만 생각하자.
저희가 한 팔십 분 동안 쉴 틈 없이 무대 위에서 뛰고 뒹굴고 <laughs> 하는데 그중에서 저는 어, 이 연출가를 골탕 먹이기 위해 약을 먹고 죽은 척을 해요. 이 언니를 속이기 위해서. 그런데 이 언니가 속고 정말 절망에 빠져서 눈물을 흘리거든요. 그러면 저는 통쾌하게 일어나서 속았지? 하면서 <laughs> 언니를 놀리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너무 통쾌하고 후련하고 <laughs> 팔십 분 동안 싸운 모든 것들이 <laughs> 다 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무대라는 공간에서 아주 잠시 동안 다른 이의 옷을 입어봅니다.
너 자신을 맡겨. 감각에 젖어. 내재적인 상황만 생각하면서 감동이 밀.
그 옷을 통해 배우는 지금껏 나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기도, 또 현실의 삶과 비슷한 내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죠.
네 자신을 그냥 던져. 그렇게 발끈하는 것도 진짜 나쁜 거야.
오늘도 내일도 머나먼 미래에도 이들의 인생 속엔 늘 연극이라는 영원한 청춘이 자리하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 연습 끝이다. 어.
일단 소재가 되게 신선해서 좋았고요. 어, 그리고 공연이, 이 연극 공연이 올라가기 전에 어, 작가나 배우나 그리고 연출이 어떤 과정으로 이 공연을 준비하는지 어, 엿볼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대명동에서 많은 극단들이 참 다양하게 많은 연극들을 하고 있지만 이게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공연을 많이 보여주긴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리딩하게 조명 좀 한번 바꿔줘. 어? 지은아! 대답을 안. 지은아? 없어. 갔어. 어. 코로나로 인해서 참 힘들었는데 처음 시작보다 저희는 올해, 올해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작품, 더 다양한 작품, 더 힘 있는 작품으로 관객들 만나고 싶고요. 한울림의 역사만큼 이 골목연극제가 단원들의 힘으로 끝까지 쭉 함께 힘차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골목연극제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온 세상은 무대이고 모든 사람들은 인생이라는 커다란 무대에선 배우에 불과하다. 셰익스피어의 명언인데요. 인생의 수많은 갈림길에서 방황하고 있다면 무대 위 나만의 연극을 상상해 보세요. 한편의 예술이 여러분의 삶의 이정표가 될 수도 있습니다.